전직 대통령 앞에서 말합니다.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 그날 법정은 숨을 죽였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일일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혐의 이 차 공판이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렸습니다. 김형기 특전사 일특전대 대장은 증인으로 출석하여 계엄령 당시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김 대대장은 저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고 조직에 충성했다며 부당한 명령을 거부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왜 중요한가? 민주주의 수호의 상징. 김 대대장의 발언은 군이 정치적 도구로 이용되는 것을 거부하고 헌법과 국민에 대한 충성을 강조한 것으로 민주주의의 가치를 재확인시켜줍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과거 발언과의 대조. 과거 윤 전 대통령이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고 말했던 것과 대비되어 권력과 충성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군의 정치적 중립성 강조. 군이 정치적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기준을 제시하며 향후 유사 상황에서의 판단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충성은 사람에게가 아니라 헌법과 국민에게 향해야 한다. 김형기 대대장의 발언은 권력자에 대한 맹목적인 충성이 아닌 국가와 국민에 대한 진정한 충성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모든 공직자와 국민이 되새겨야 할 가치입니다. 그날 한 군인의 용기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켰습니다. 김형기 대대장의 결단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의 용기에 감사하며 앞으로도 민주주의의 가치를 지켜나가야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고 더 많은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